자, 저희가 수요 예배 때는 구원과 믿음에 대한 얘기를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구원에 대한 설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 칭의 되는 것, 이 모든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 이 말씀을 드렸고, 또 그와 똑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가는 성화 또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성경은 그리스도의 연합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부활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삶으로서 우리의 성화의 완성도 그리스도와의 연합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연합을 통해서 우리가 자녀가 되고 자녀로서 완성이 되어갑니다. 하지만 현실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삶은 늘 그렇게 승리의 삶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실패하고 넘어지는 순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어찌 보면 큰 질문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도대체 우리가 믿음 안에 사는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가? 먼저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흔히 믿는다 하면 내가 신뢰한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믿음에 대해서 나의 마음가짐이나 나의 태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우리의 마음가짐을 넘어서는 것들입니다. 사실 성경의 믿음이라는 것은 은혜와 같은 의미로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은혜라 말씀드리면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이며 우리에게 어떤 공로나 원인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이것을 자꾸 우리의 선택이나 책임, 우리의 노력과 연결 지으려고 합니다. 마치 믿음을 내가 만들어내야 하고 내가 더 잘해야 믿음이 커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믿음을 행위의 법칙과 반대되는 은혜의 법칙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믿음은 우리가 성취해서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며 그 자체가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말씀 우리는 로마서 4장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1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는 것이니라. 이 말씀을 보고 있으면 율법과 믿음이 서로 대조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율법이라는 것은 행위의 법칙을 의미합니다. 행위의 법칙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과율, 즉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말합니다. 반대로 믿음의 법칙, 믿음의 의라는 것은 인과율의 법칙이 아니라 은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의는 내가 어떤 행위를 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아무 공로나 이유 없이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로마서의 말씀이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이 율법을 잘 지켜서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여김을 받았기 때문에 이 약속을 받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어떤 행위를 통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14절에서 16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율법은 행위의 법칙입니다. 즉 어떤 결과를 얻으려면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행동, 즉 원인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이런 율법의 법칙이 아니라 은혜의 법칙에 따라 주어졌습니다. 이 은혜는 우리의 행위를 통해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을 예를 들어 이 은혜의 법칙을 설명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잘 지켜서 율법을 지킴으로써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받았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첫 번째 사람이 되었고, 그래서 믿음의 조상으로 불린다 하는 것입니다. 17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진 이유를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신 것은 아브라함 그 자신에게 뭔가 특별히 모범이 될 만한 자격이나 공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를 믿음의 첫 번째 수혜자로 선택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의 능력이나 노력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의 믿음의 기초는 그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분, 곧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이 바로 이 하나님을 신뢰했기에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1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의 상황이 얼마나 불가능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태였고 그의 아내 사라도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이러한 약속을 주셨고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상황에서도 소망을 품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그의 인생을 통해서 알아가고 그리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자녀를 낳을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생명을 주셔서 후손을 주셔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나 사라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때문입니다. 여기서 믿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아는 것과 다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넘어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연구하거나 스스로 찾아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늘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나타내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알게 된 하나님을 점점 신뢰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4장 14절로 돌아와 보면 믿음을 설명할 때 약속을 언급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과 믿음의 관계를 설명합니다. 왜 하나님의 약속이 율법과 행위의 법칙에 근거하면 무효가 되고 믿음으로만 왜 온전해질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께서 내가 그리하겠다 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의지와 목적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이시고 신실하심입니다. 그런데 만일 하나님의 약속이 율법에 근거한다면 순종과 불순종에 따라서 그 약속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순종하면 약속이 성립되겠지만 불순종하면 약속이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온전히 믿을 수가 없게 됩니다. 우리의 행동과 능력, 우리의 순종과 불순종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순종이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품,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자비에 기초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원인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그 이유는 간단한 것이죠. 우리가 그 약속을 이룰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원인과 또 그 결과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우리의 결심이나 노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생기는 것이고 자라나는 것입니다. 마치 믿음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 잠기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를 위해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자비를 받아들이고 그 약속을 믿음으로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삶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처럼 믿음이 하나님의 은혜다 이야기할 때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은혜와 자비 그리고 그 신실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능력에 근거한 것이며 그 결과나 책임도 모두 하나님이 지십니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의 성화, 즉 우리의 거룩함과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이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격이 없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조건과 상관없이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 은혜는 하나님의 의지와 신실하심에 기초하고 있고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우리가 경건한 삶과 거룩한 목표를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은혜를 통해 우리가 점점 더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도록 도우시고 그 방향을 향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면서 마치 은혜가 있으니 우리가 대충대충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큰 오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지만 동시에 우리의 삶이 경건과 거룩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만일 하나님의 은혜를 핑계 삼아 책임을 회피하거나 하나님의 주신 목적을 무시하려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잘못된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로 오시는 분이라는 사실과 동시에 우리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서로 모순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거룩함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고 능력입니다.
창세기 17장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절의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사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은혜의 약속을 주시고 난 후에 하신 요구입니다. 이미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아브라함은 이스마엘 사건을 통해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다 실패했습니다. 그러자 그 후에 하나님은 침묵하다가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내 앞에서 완전하라, 내 앞에서 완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은혜의 약속을 주셨지만 그 약속의 목표는 단순히 복을 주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삶, 즉 거룩한 삶을 살기를 바라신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은혜는 분명히 우리의 자격이나 조건과 상관없이 주어지지만 그 은혜의 목적은 우리를 점점 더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믿을 때 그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사랑을 즐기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삶의 변화와 성화를 요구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완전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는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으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러한 은혜의 목표에 대해서 우리는 에베소서 4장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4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여기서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변화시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거룩한 삶을 목표로 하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 자신이 이유와 원인에 대해서 이 일을 우리 안에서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히 이 일을 끝까지 이루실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 거룩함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이를 위해 때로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우리를 훈련하시고 다듬으실 때도 있습니다. 이런 과정은 우리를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가능케 하신 분으로 오셨으며 그 일의 원인이고 결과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에서 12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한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구원의 목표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찬송을 받으시는 가장 큰 증거는 하나님이 지으신 백성들이 구원받고 영광된 자리에 완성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셨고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새롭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구원의 모든 원인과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받고 또 거룩함과 충만함에 이르도록 우리를 이끄는 힘이고 능력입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 은혜를 받아들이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실 일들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은 단순히 하나님에 대한 지식적 앎이 아닙니다. 지식은 단순한 정보뿐이지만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한 인격적인 관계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모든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리고 구원을 이루시고 완성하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삶에서 경험하고 일상 가운데 신뢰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요한복음 17장 2절 3절의 말씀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여기서 안다는 것은 인격과 인격의 깊은 연결된 관계를 뜻합니다. 마치 사랑하는 사람들의 관계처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가장 밀접하고 친밀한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결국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저 단순한 거래나 규칙에 따른 그런 기계적인 관계가 아니라, 아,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부모이시구나, 또 우리를 구원하신, 또 사랑으로 돌보시는 아버지이시구나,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형상을 닮은 자녀로서 아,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부름을 받고 있구나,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자격이나 또 무엇을 잘했는지 묻지 않으십니다. 그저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이 관계를 시작하셨고 그 관계 열매까지 끝까지 모든 것을 책임지고 이루실 분입니다. 믿음은 바로 이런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온전히 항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고 내 삶에서 이루시려는 그 모든 일을 나는 믿고 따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서 나옵니다. 우리의 열심이나 자격을 조건으로 삼지 않으며 하나님이 시작한 이 관계는 끝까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바라는 믿음이나 기도를 통해서 그 결과가 즉시 이루어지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가장 선한 방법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믿음은 이런 하나님께 항복하고 그분이 이루실 일을 신뢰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할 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우리의 삶 가운데 더 분명히 드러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믿음 생활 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